자기장 와요. 달려요. 달려요. 달려.
어, 막혔는데.
저기요? 저기요. 저기요. 저기요.
아, 잠깐만.
아이, 저기요. 뭐예요, 이게. 이게 뭐냐고요.
졸라 웃겨, 진짜.
아, 저기요!
다 죽였어.
대박.
오지네.
아니, 두 명이 날 쏘는데 한 명으로 날 못 죽여? 어머, 일단 나부터 살자. 어머, 너희들이 뭘 맛있는 거 들고 있느냐?
<laughs>
나 이거 좀 먹어라. 넌 다 먹었다. 넌 뭐 들고 있느냐? 너 구상을 들고 있구나. 뭐 배낭 3레벨을 들고 있지 않느냐? 어머, 힘을 3레벨. 배낭?
무주님이 털었어.
넌 뭐냐? 의료용 키트를 들고 있구나. 넌 진통제. 어머, 어머 좋다.
그런 걸 안 쓰고 묵혀뒀단 말이야?
너 마음에 든다. 너 합격이다.
오야, 자리!
우린 따개비다.
미쳤다.
우린 따개비처럼 행동할 것이다.
<laughs>
<laughs>
너네 그렇게 붙어있으면 수류탄 맞기 딱 좋겠다.
섬광탄!
아, 미친. 어머. 어머, 미친.
이 김지승이지, 이거는.
응.
순간적으로 너무 놀랬도다. 자, 그러면 한번 파티를 열어볼까? 오, 미친.
<laughs> 야, 튀어.
<laughs>
아, 쟤는 쏘더라고.
오오오.
<laughs> 이게 뭐야?
안돼, 미치겠.
<laughs>
<laughs>
야, 딴 것도 아니고 이거에 죽는 거야? 딴 것도 아니고? 이거에?
정말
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 하는 거야? 야,
몇 개 있는데.
너희들이 미쳤어.
아니, 왜 이렇게 많아?
내가 출동을 더 좋아하거든.
바이바이.
어? 문 닫혀있네? 다 닫혀있지? 싹 다 닫혀있어.
어, 뒤집혀.
아!
어, 방금 하나 열린 거 아니야?
어, 있다, 야. 문 열려있어, 문 열려있어.
너 어딨어?
방금 열린 거 같던데? 뒤집히기 전에 닫혀있다가. 어, 있다, 있다. 어디가! 잡으려고?
거럼거럼. 싸워서 이겨라. AKM이라도 주워야지. 있음 뭐해? 총알이 없는데. 얘들아?
저 둘은 먼저 가는데?
얘들아?
벌써. <laughs> 저기, 이 사람 좀 데리러 와. <laughs> 오토바이가 뭐, 저 따구로 끼냐, 진짜.
어머.
안 돼, 안 돼, 안 돼, 날아간다고!
<laughs>
아, 미쳤. 아, 쏜다, 쏜다.
쭉쭉 가.
어.
쭉쭉쭉쭉.
<laughs> 아, 졸라 웃겨, 진짜.